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랑 인사해요. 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누가 누가 예배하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친구들을 찾으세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는 어린이가 되어요. 그럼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마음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짝짝짝 짝짝짝 쉬지 않고 돌아가는 시계처럼 예수님 사랑의 시계는 쉬지 않고 돌아가지요. 짝짝짝 짝짝짝 매일매일 알려주는 시계처럼 한량한 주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알 수가 있죠. 짝짝짝짝짝짝 알고 있나요? 짝짝짝짝짝짝 예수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멈추지가 않아요. 짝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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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않고 돌아가는 시계처럼 예수님 사랑의 시계는 쉬지 않고 돌아가지요. 짝짝짝 짝짝짝 매일매일 알려주는 시계처럼 한량한 주님의 사랑을 매일매일 알 수가 있죠. 짝짝짝짝짝 알고 있나요? 짝짝짝짝짝 예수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 멈추지가 않아요. 짝짝짝 짝짝짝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시고 죄 지은 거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 유아부 친구 되게 도와주시고 코로나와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가족들 모두 다 건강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항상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05편 45절.
하나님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룰루랄라. 라엘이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라엘아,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단다.
할아버지가 라엘이에게 아브라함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두 귀를 쫑긋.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라엘이는 궁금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지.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단다.
할아버지가 대답했어요.
우와, 하나님은 참 멋진 분이에요.
<laughs> 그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렴.
네, 할아버지.
할렐루야. 라엘이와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두근두근. 유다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유다야, 아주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은 이집트에서 살았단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
아빠가 유다에게 이집트에서 살았던 조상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두 귀를 쫑긋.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되었어요?
유다는 궁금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셨지. 그리고 모세를 보내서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셨단다.
아빠가 대답했어요.
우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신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렴.
네, 아빠.
할렐루야. 유다와 아빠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알콩달콩. 안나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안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어주겠다고 말씀하셨단다.
엄마가 안나에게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두 귀를 쫑긋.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안나는 궁금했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단다. 우리 조상들과 언제나 함께 해주셨단다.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 하나님은 참 멋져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해주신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렴.
네, 엄마.
할렐루야! 안나와 엄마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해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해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해요.
친구들, 반짝반짝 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했어요. 무슨 약속일까요? 두 귀를 쫑긋 들어보아요. 라헬아, 하나님께서 먼 옛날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하셨던 약속을 이루어 주셨단다. 우와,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할렐루야 찬양했어요. 출렁출렁 바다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렁출렁 큰 바다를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했어요. 무슨 약속일까요? 두 귀를 쫑긋 들어보아요. 유다야, 하나님께서 오래전 이집트에서 힘들게 종살이하던 우리 조상들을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하셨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보내셔서 우리 조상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셨단다. 출렁출렁 넘실거리는 홍해도 마른 땅처럼 걸어서 건너게 하셨지. 우와, 하나님 정말 멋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할렐루야 찬양했어요.
몽글몽글 구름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높은 하늘에 몽글몽글 둥실둥실 떠있는 구름을 보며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했어요. 무슨 약속일까요? 두 귀를 쫑긋 들어보아요. 안나야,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꼭 이루어 주시는 분이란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을 보내셔서 우리 조상들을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셨지. 우와, 하나님 최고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꼭 이루어 주세요. 정말 정말 하나님은 최고세요. 어떤 친구들은 멋진 장난감을 자랑하고 화려한 신발을 자랑하고 똑똑하게 공부 잘하는 것을 자랑해요. 하지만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하나님을 자랑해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은 꼭 이루어주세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꼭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 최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해요. 잘했어요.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고 하나님 최고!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하는 친구들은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우리들도 언제나 약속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자랑하며 찬양하게 도와주세요. 약속하신 대로 우리들과 항상 함께해 주시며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는 그들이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05편 45절 아멘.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105편 45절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